유아 안녕. 오늘은요 사십조 레알 맞춘 거 공식 경기 좀 돌려봅시다. 아니 이대로 가고 있는데 오른쪽을 저번에 내가 디마리아 썼나요? 생각보다 이게 제트디가 안 됨 여러분. 어 내가 가마차기를 넣어줬을 정도로 이게 생각보다 제트디가 안 되는 시즌인지 디마리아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커브가 백사십인데 제트디가 안 됨. 그리고 또 뭔가 애매해가지고 오른발 크로스가, 그래서 카카를 사봤는데 이 카카는 그냥 너무 무난무난 무난 자원이라 뭔가 아 윙도 약간 애매한 것 같고 체감도 생각보다 안 좋아. 그리고 크로스도 뭔가 애매한 것 같고 윙은 아닌 것 같아서 카르발 샀는데 이거 너무 좋아요 여러분. 어, 요비치 크로스 도구. 어, 이거 깔끔하대. 뒤에서 또 깔끔하게 싹 쓸어줘서 약간 파이브백 같은 쓰리백이 돼버렸답니다. 어, 하키미도 좋긴 한데 하키미 저번에 써봐가지고 그냥 카르발 한번 써볼까 싶어서 급여 좀 챙겼으니까 십사짜리 살까? 이제 보니까 골키퍼? 로페즈 뭔가 생각보다 못 막아. 생각보다 잘 막는데 생각보다 못 막아. 카시아스 아니면 파체코인데 카시아스 이거 뭐야? 십카 뭐야? 와우. 아, 돈, 아, 이거 돈 안 쓸게요 여러분. 아, 근데 이거 있었으면 딱 좋은데 지금 없어가지고 이거 살게요. 음, 걔보단 얘가 잘 막을 듯. 카시아스, 티씨 카시아스 근데 난 높게 사는데 진짜 잘 막아가지고 티씨 카시아스는 높게 삼. 멀던 침착 스위퍼 키퍼 좋아. 고치 끼고 나이스. 수비 좋아. 하! 푸스카스 왼발 슛. 오, 아이 하지 오른발 슛. <laughs> 어, 맞다. 카시아스 왼발이지 이제. 오케이 확인. 결국 골키퍼도 왼발이 돼버. 아, 뭐해? 아니 그걸 왜 말아서 줘? 우와. 아, 좀. 아, 오케이. 잘했어. 어. 아, 뭔가 그 키 작은 골키퍼 진작에 버프한 뒤로 그 후부터는 되게 많이 쓰지 않나? 상대가 그 뭐냐 라이벌이 쿠르투아라 그렇지. 하지. 아, 키컨 했다. 오, 키컨 했는데 들어가요? <laughs> 역시 모먼트. 나이스. 카시아스 재빠를러 역시 스위퍼 키퍼. 어이, 죄송합니다. <laughs> 받았다. 푸스카스 왼발 슛. 와, 이거는 좀 운이 좋았다. 상대방이 막고 있는데 그냥 쐈어 내가. 피컨 하네? 오케이. 피컨 하는 거 보고 거기다 쏘면 어떡해. 나도 참 문제야. 어, 저 it's a problem 하네 하고 거기다 줘버림. 어, 이런 디테일. 요비치. 아, 진짜 오늘 골대 좀 하지 왼발 슛. 무조건 들어가지. 요비치. 아, 너무 깔끔한 헤딩. 우리 요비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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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게? <laughs> 어제 이거 노래 한, 한 계속 들었네. 니어. <laughs> 나를 믿는 당신을 믿는다. 여러분 공경 잘하고 있습니까? 여러분은 배치 어디 받음? 어? 호카 이번엔 너야. 아니, 어? 진짜 뭐가 이상하다. 아니 원래 바로 공중으로 뜨는데 왜 땅에서 깔려가지 슛이? 요비치. 어? 오케이. 칼로스 왼발. 어? 잘 돼요, 잘 돼요. <laughs> 어, 잘 돼요, 잘 돼요, 잘 돼요. <laughs> 아니 여태까지 왜 그랬던 거야? 아니면 그걸 너무 신경 써서 약하게 쏟다가 낭패를. 칼로스 왼발 슛. 또 괜찮은 것 같은데? 방금 궤적 나쁘지 않았는데. 나이스. 아! 어, 어, 아, 아, 그냥 밑으로 할걸. 괜히 또 습관성 씨디가 이런 습관 없어야 쪼 없애야 된대 쪼. 나 근데 진짜 이번 지난주 패치로 인해서 그 습관은 엄청 뺐다. 다이렉트 슛하는 습관. 그래도 혹시나 한 번씩 해보면 절대 안 들어가. 진짜 페널티 박스 안에서는 무조건 되거든요, 여러분. 페널티 박스 밖에서는 절대 안 됩니다. 다이렉트 슛 실험 내가 엄청 해봄. 아, 내 그건데. 호카 왼발 슛 잘 들어가네. 어, 요비치. 방금 페널티 박스 안에서 언제 했어? 디에고 로페즈는 레알 주전 언제 했어? 카시아스 빠지고 디에고 로페즈였나? 와, 이걸 왜 막냐? 팀 줄 새도 없이 내가 슛을 쏴버리긴 했어. 버스가스 아이. <laughs> 무슨 정당한 퇴장이었다고 생각하시니까 그러니까 퇴장감이 아닌데 막 퇴장 준 것도 한 번씩 있고. 하지 왼발 슛. 아하! 언제 주지? 어? 옵사 아님. 나이스. 제대로 줬죠?
하지. Nice. 노래도 좋아 요즘 다들. Nice. 푸스카스. 키컨 그렇게 계속 하세요. 나 침착하다. 계약만 종료가 앞으로 상황은 아직도 뭐. 그러면 이제 다들 각자 자리 찾아가겠지. 각자 어디 배우할 사람은 배우하고. 니어. Nice. 키컨 위로하시네 이분. 이제 보니까 나 에프엠에서도 요비치 안 본 듯. 맨날 후보라 그런가? 오, 그러네. 에프엠에서 요비치 본 적이 없어. 내가 써줄게 요비치. 푸스카스네요. 어. 다 라우드럽은 내가 상황, 정확히 상황을 모르겠어요. 하여튼 내 비유가 좀 이해는 될 정도로 정확하다. 푸스카스 포트트릭. 자리만 나면 약간 혼란 같아. 자리만 나면 잘하는데 뭔가 그 다른 게임 할 때도 자리가 안 나는 경우가 있어. 빵. 너무 깔끔한 크로스였고요. 이걸 제트이가 탁 마무리해주면 탕. 테오 에르난데스 크로스 진짜 좋다. 그렇지. 잡혔다. Nice. 내가 에프엠에서 너무 맨시티를 이겼나? 그렇지. 야, 에프엠 그 연재 시작한 지 두 달 됐더라. 어, 나 아까 확인하니까. 이게 이렇게 장기전이 될 줄 하지 해트트릭. <laughs> 어쩐지. 칼로스 왼발 슛. 와, 미쳤다 씨. 게이지 진짜 잘 채웠다. 쏠 때가 뻔해 생각보다. 어, 상대 슛 쏠 때 슛 쏘기 전에 뻔하거든요 생각보다. 그걸 좀 이제 많이 당해보면은. Nice. 왼쪽에 타, 아, 왼쪽에 타운젠트다. 어, 왼발, 왼발 윙어면 타운젠트네요. 아, 제쳤죠? 슛. Nice. <laughs> 키컨 제트디로 하셨어 이분이. 데니 심슨 그때 있었나? 아, 누가 있었는데 오른쪽 풀백에. 왜 라라라라 셋. Nice.
I wanna be happy, happy, happy. Day and night, wanna be alright, happy. I wanna be lovely, lovely.